Re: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의 네 번째 시즌이 이천이십육년 방영을 목표로 제작 중입니다. 이번 시즌은 원작 라이트 노벨의 스물한 번째 권부터 시작되는 여섯 번째 장, 즉 기억의 회랑 편을 중심으로 전개될 예정입니다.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숨은 도시 프리스텔라에서의 전투 이후 주인공 스바루와 동료들은 잃어버린 이름과 기억을 되찾기 위해 고대 유적지인 플레이아데스 감시탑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 여정 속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인물 샤울라는 감시탑을 지키는 수호자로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번 네 번째 시즌에서는 스바루와 동료들이 감시탑에서 여러 가지 시험과 시련을 겪으며 각자의 내면과 마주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그려낼 예정입니다. 또한 새로운 적들과의 대립과 함께 몰입감 있는 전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기존 시즌과 동일하게 화이트 폭스가 맡았으며 감독 시노하라 마사히로, 각본 요코타니 마사히로, 음악은 스에히로 케니치로가 담당합니다. 그리고 주목할 캐릭터 샤울라의 목소리는 죠죠의 기묘한 모험 스톤 오션의 쿠조 조린으로 잘 알려진 파이루즈 아이가 맡았습니다. 이제 곧 다시 만날 리제로의 새로운 이야기, 그 시작을 기대하며 샤울라의 성우 파이루즈 아이의 대표작 캐릭터 쿠조 조린 영상과 함께 마무리 짓겠습니다.
最初に解除していればよかったものを。この風圧に飛ばされて逃げられたかもしれないのに。ストーンフリーとお前との距離が遠いうちに解除していれば、空気はお前を私の方に吹き戻してくれてるぞ。